네, 여러분 2021년 새해가 밝았지만 아직 실감이 안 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아마 올해는 제야의 종소리를 못 들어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신각은 아니지만 보살각에서 제야의 종을 대신해서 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신축년 소띠 스타분이 함께 해주셨어요.
정우성님, 전도연님, 서태지님, 우리 조지 클루니님.
서태지님, 조지 클루니 형님 나왔습니다.
서태지 72 아니야? 정우성 73인데? 저희가 네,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와 있는 나이로 이렇게 모셨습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조지 형이 소띠인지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아, 본인도 몰랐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카운트다운을 해볼까요?
아, 우리 조지 형님도 준비되셨죠?
네.
예, 자 볼게요.
예.
갈까요?
5, 4, 3, 2,
5, 4, 3, 2, 1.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진짜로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한 해 묵은 고민들 모두 뒤로 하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국민 여러분 모두 우리 선녀처럼 재물복 터져라! 신통방통 장신!
우리 동자처럼 웃음복 터져라! 만사해결 당신에게 물어봐!
에게 물어봐! 2, 1, 2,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래요. 살살살 살살살 모두 모두 건강해요. 살살살.
아, 소원 빌기랑 더불어서 꼭 그 신년 행사에서 빠지지 않는 게 가훈 쓰기 아니겠습니까? 가훈 쓰기.
아, 그렇죠.
우리 보살의 훈, 어떤 보훈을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글쎄요.
보살 뭐가 있을까요? 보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만들다 한자 뭐 있죠? 만들다라는 한자가 작? 자기 만들다? 만들작인가? 행복함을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행작인.
행장님도 그냥 줄임말로 늘행료 어때? 늘행료.
늘 행복하세요. 이거 늘 행쇼 가시죠.
행복하십시오. 행쇼가 있으니까 예, 모두 다 예, 행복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저희 보후는 행쇼로 하겠습니다.
정말 행복하길 바라면서. 행쇼 좋네요.
행쇼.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행쇼.
행쇼!
자, 근황 뉴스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정아 씨.
네.
기억하시죠? 그 시리얼 공장에서.
냄새를 대신하고.
예.
시리얼 냄새가 장 속에 왔다 갔다 하면서 포만감이 느껴져요. 비닐봉지에다가 물건들을 넣고 회사분들한테 빌려왔어요. <laughs>
그것까진 좀 오버 아니냐? 얼마 모았어, 지금까지?
한 6천 정도 모았는데.
어우.
<laughs>
얘는 진짜 이걸 본받아야 돼요, 사실은.
진짜로.
이 우리 오정아 씨가 너무 이뻐 보였나 봐요.
네.
어떤 미용실 사장님께서 머리를 잘라주고 싶다며 연락을 주셨어요.
아, 진짜.
무료로.
야, 미용실 사장님 행쇼!
네. 아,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떤 남성분은 경제관념이 너무 비슷하다고 만나보고 싶다고 <laughs> 저희에게 연락을 주셨는데 연애하면 또 돈 나가거든요.
신분이 돈이 나.
네, 그래서 정중히 거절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자, 이번에는 편견 때문에 성인 배우를 포기할지 고민하던 우리 선녀 닮은 꼴로
아, 저 닮았다는. 네. 저희 방송에 나오고 나서 작품 제의가 무려 6개가 들어왔대요. 무려 6개가 들어왔대요.
<laughs> 대박 터지셨네요.
그동안에는 사람들이 본인 알아볼까 봐 뭐 좀 피하고 이러고 다녔는데 저희한테 큰 용기와 힘을 얻으셨다고 감사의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예, 호연 씨의 작품 찍으면 저희한테 꼭 보내주세요. 예, 6편이나 찍는다고 하니까.
네, 네.
네.
뭐든지 열심히 하시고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뭐 행복한 소식으로 시작됩니다.
네, 첫 번째 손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소독을 하고 신발 신고
어이구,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
신발? 왜 차도 끌고 들어오지 그래?
당연히 벗어야지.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 밝다. 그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왔는지 좋은 소식 들고 오는 사람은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이름,
이름
저 좀 특이합니다. 김룡상이요. 계룡상 할 때 그 룡의 상이 그 윗상 할 때.
용상.
네.
김용상 몇 살이야?
92년생 거꾸로 해서 29.
오야, 나임이 되네.
아, 저요? 네.
아니 너무 갔다 너무 갔어. 아니 너무 갔다 너무 갔어. 뭐하니 너?
네?
뭐해?
아, 저는 영상 촬영 편집이랑 그리고 행사 MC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런 거 같아. 네가 뭐 말이 계속 예사롭지 않은 거 보니까.
아,
행사 입시라고 하면 뭐 다양한 뭐 또 그런 것도 하고.
네, 그거 돌잔치, 결혼식 막 몇 개
아, 그럼 고민 알겠네. 용상이 이게 요즘에 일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죽을 것 같아요.
그지?
일이 없긴 하죠.
근데 어떤 고민이야?
오늘 고민이 뭐야 오늘?
그게 고민이 아니라 제가 25년 만에 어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언제 4살 때 헤어진 어머니한테.
진짜?
그러니까 제가 만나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야.
왜 헤어졌지?
일단은 아버님의 외도와 폭력 문제 때문에 이혼했다는 걸 최근에 알게 됐어요. 원래는 모르다가.
아, 아버지가
어머니.
그럼 너는 누가 키웠어?
저는
할머니?
소름.
소름이 아니라 할머니밖에 더 있나?
뭘 소름이야, 엄마. 엄마가 안 키우면 할머니가 키우지, 보통.
근데 할머니만 키우신 게 아니라 고모랑 큰아빠랑 제가 좀 약간 돌아다녔어요. 할머니 혼자 키우신.
에휴, 너도 눈치 많이 보고 자랐겠구나. 아, 그래.
그래서 4살 때 이제 헤어져서 25년 만에 연락이 왔는데,
그래서.
근데 연락이 왔는데 연락이 어떻게 왔냐면 SNS로 왔어요. SNS 문자로 뜬금없이 저는 친구들이랑 PC방에서 새벽에 게임하고 있는데 연락이 딱 온 거예요. 잘 지내니? 행복해 보이는구나 이렇게 딱 와서 저는 당연히 친구인 줄 알고 <laughs> 장난치는 줄 알고 질래?
응, 그렇지.
컨셉 잡지 마라 <laughs> 이렇게 보냈어요. 근데 저한테 이렇게 답장을 하신 거예요. 미안하구나, 널 낳기만 하고 키워주질 못해서. 이렇게 딱 하길래 저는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그런 장난칠 친구도 없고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그렇지.
아, 설마 어머니? 엄마? 어머니인가요? 그랬더니 맞다. 그래서 제가 연락을 했어요. 연락을 하게 번호를 물어봤는데 이상한 번호가 오는 거예요. 미국 번호가 오는 거예요.
응.
아, 지금 연락은 힘들 것 같다. 지금 외국이라서 문자나 SNS로 연락을 하자. 그래서 연락이 다 왔어요. 2년 전에.
사진이랑 봤니, 네가? 뭐.
영상통화도 했어요.
아.
어머님은 마이클이라는 분이랑 결혼을 하셔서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응.
이제 20살. 그래서 그 클레어라는 여동생이 어머님이 말씀을 하셨대요. 너는 오빠가 있다. 그래서 그 클레어라는 여동생이 궁금해서 제 SNS랑 여기저기를 뒤져서 어머님한테 알려줘서 어머님이 연락을 주신 거예요.
아, 그 여동생이?
네, 클레어라는.
이야, 진짜 그 친구도 오빠에 대한 그리움이 있나 보다, 그래도.
근데 얘가 이름이 특이해서
어.
네.
찾으려면 또 잘 찾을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연락이 닿았는데 미국에 계시다 보니까 연락이 꾸준히 안 되잖아요. 시차가 다르니까. 그래서 뜨문뜨문 하면서 그래도 엄마인데 한번 만나봐야 되지 않을까 하고 돈을 모으고 모았는데 이번에 코로나가 그런 게 좀 터져서 아, 못 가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응. 근데 어머님이 외국에서 사시는 형편이 그렇게 안 좋은가 보다. 진짜 보고 싶은 아들이면 표해 줄 테니까 너를 초대해서 오라고 하지 않았을까? 코로나가 아니었다고 하면은 2년 전이면.
하셨어요, 그 얘기를.
어.
근데 또 연락이 뜨문뜨문 되니까 저 혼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25년 전에 나를 버렸는데
응.
지금에서라도 못 버릴까? 내가 만나러 간다 해서 내가 상처를 안 받을 수 있을까?
처음에는 그래 이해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원망감이 쌓이는 거예요.
아니, 그건 이제 무조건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조금 너무 네가 속단하는 거고.
그건 맞죠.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뭐 아버지가 좀 폭력적인 성향도 있고, 지금 네가 아까 얘기한 니네 집의 상황을 봤을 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은 문제야. 어떤 일이 있었는지 넌 모르잖아.
맞아요.
용상아, 이거는 엄마가 딸한테도 오빠 있다라고 할 정도면 너에 대한 그리움이 되게 큰 것 같아.
근데 25년이나 연락이 없으셨죠.
근데 이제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죠?
하려면 하는데.
아니, 그거는 아무도 몰라.
아무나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그 당시에 사정은 왜 너를 두고 갔는지에 대한 거는 아마 이쪽에 물어보면 이쪽 얘기가 다르고 이쪽에 물어보면 이쪽 얘기가 다를 거야.
그래 맞아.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어머님 사정은 저도 이제 성인이고 어머님이 그때 저 나왔을 때보다 제가 더 나이가 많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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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머님 마음 이해해요. 근데 제 마음은 누가 이해해줘요? 저는 제 마음은 그렇게 저 25년 동안
갑자기 그지 너무
저는 죽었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가 할머니 손에 자랐는데 저 군 전역할 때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음, 음,
그때 저는 어머니자 아버지를 잃었어요.
음.
저는 고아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그렇게 살았는데 어머님을 만나요. 그래요. 그래서 만나요. 그걸로 제 기분이 해결이 되나요?
너 살짝 근데 약간 삐졌니? 저기 약간 삐졌니? 저기 그 엄마가 지금 2년 됐잖아. 처음 연락 온 다음에.
요즘에 저 연락이 자주 안 오는구나, 그지?
어? 내가 볼 때 얘가 그리는 그림은 어쨌든 2년 전에 찾았으면 그 뒤로는 계속 연락도 오고 아이고 뭐 우리 용상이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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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계속 연락도 오고 그지? 밥은 먹었니? 뭐 이렇게 없어. 뜨문뜨문을 얘기하잖아 계속.
생각보다
너무 뜨문뜨문한 거야 지금.
아니 아무 뭐 연락도 없고 진짜 남처럼 이러니까 아니 뭐 엄마야 뭐야 뭐 내가 뭐 이거 굳이 내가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이게 이해돼? 이해돼. 뭐지?
너 맞지?
잠깐 찾고 끝인가?
맞는 것도 같아요.
어?
맞아.
맞지?
맞는 것도 같아요.
잠깐 찾고 끝인가?
그래 너.
이게 뭐야? 뒤에 피드백이 없는 거야.
예.
아니 그러니까 얘가 보니까 지금 엄마면 그럼 자기 버렸으면은 돈 내가지고 엄마가 초대를 하고 뭐 해야 되는데 뭐 오지도 않고 뭐 약간 삐진 것 같은데.
와야지 막. 알아 뭔지 알아. 이게 뭐지라는 생각이지.
그래.
삐징이 아니라.
그래. 그거는 이제는 네가 그걸 냉정하게 봐야 돼. 그 니네 어머니 상황에서 한번 보잔 말이야, 그 당시에. 근데 새로 가정을 꾸렸어. 미국까지 가서 20년 전에. 어? 뭐 아이도 생겼고 남편도 있고 한 와중에 한국에 있었으면 뭐 중간중간에 뭐 보러 가기는 하고 어떻게 하겠지만 미국에 있는데 너한테 어떻게 할 수가 있어.
그렇지.
거기다 본인 새로 가정을 꾸렸는데 여러 가지로.
그거야.
그런데 이제 한 20년 지나니까 여유도 생기고 그 다음에 남편도 그 아이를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떻겠소?
용기도 생기신 거지 이제. 응.
라고 또 남편도 그 정도의 여유가 생긴 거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걸 가지고 왜 25년 동안 아무것도 안 했냐라고 하기에는 내가 볼 때는 조금 힘든 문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엄마랑 감정적으로 네가 다시 엮이겠다라는 생각을 빼면 되게 생각이 편할 거야.
그래.
근데 그게 잘 안 돼.
어려워.
아니.
어려워.
어쨌든 지금 다시 만난다고 어떤 뭐 모자지간의 그런 끈끈함은 안 생겨.
그건 맞아.
그럼.
그냥 아는 분이야.
그냥 진짜 그냥 뭐 엄마야.
근데 아는 분인데 나한테 되게 중요한 분이야. 그래서 궁금해서 보러 가는 거야. 그것뿐이야. 거기에다가 다 아유 뭐 이제부터 나는 엄마가 있으니까 우리 엄마랑 맨날 연락하고, 그게 안 된다니까. 그분도 그런 거야. 그래서 너한테 맨날 줄기차게 연락을 못 하는 거야.
용상 입장에서도 어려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키다 보니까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였는데 그 소중한 분도 군대 있을 때 다 이제 하늘나라 가시고 하면 마음의 정리도 많이 했을 텐데 생각지도 못한 분이 엄마라고 연락이 오면 감정의 변화가 심할 수밖에 없어. 근데 용상아, 이건 네가 결정하는 거야. 난 그래. 성인이기 때문에. 그걸로 해서 행복에 내 지금 살고 있는 행복에 뭐 이만큼 금이 가고 깨진다 싶으면 나 연락 안 해버리고 지워버릴 것 같다. 근데 너가 이렇게 고민한다는 건 네 마음속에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클 것 같거든. 근데 가서 따지고 왜 그러셨어요? 그런 얘기할 거면 난 아예 안 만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있는 행복 계속 갖고 최대한 노력하고 살고 나중에 코로나 잠잠해지고 나서 연락 오면 그때 다시 생각해봐. 굳이 거기 꽂혀서 있지 마 지금은. 그리고 너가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영어 공부해. 진짜 의지 있다면 가서.
영어를 너무 <laughs>
그러니까 가서 그러니까 그런 거라도 하려고 하라고 자꾸 이런 고민할 시간에 만나서 내 동생이랑 하여튼 의사 전달은 제대로 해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잖아.
너무
응, 그 깊이 생각하지 마. 하나 뽑아봐. 어떻게 하는지 얘기해 줄 테니까는. 무슨 말인지 알지, 용상아? 그럼 그런 고민을 해. 엄마가 한국말도 잊어먹을 수도 있다. 그럼. 야, 이거 봐봐. 마른 하늘에 날벼락 같은 일이 생긴 거야, 너 지금.
아, 그래?
이해되지요?
<laughs> 네.
갑자기 멀쩡한 하늘에 날벼락이 친 거야. 갑자기 있는 일에 많이 놀랄 수도 있는데 네가 가장 잘하니까 슬기롭게 대처해.
이건 그냥
응.
그냥 드라이하게 이 일을 대해.
응.
너무 여기에 그냥 꽂혀가지고 이러지 말고 미국 여행 겸 겸사겸사 엄마 한번 보러 갈까?
그치? 겸사겸사. 여행 삼아.
하고 가든가, 아니면 아유 다 됐고 됐어요.
오케이.
엄마 올려면 오든가 말든가 난 몰라요. 가지 말든가.
이해됐지?
오케이, 들어가.
화이팅. 들어가, 영상아.
감사합니다.
보살들이 너 엄마한테 삐진 거 아니야 그러셨잖아요.
예. 솔직히 25년 만에 연락 왔으니까 저희가 애로 돌아간 건 있는데 삐진 거라면 약간 정곡을 찔린 것도 맞긴 한데 저는 맞는 말 같기도 했어요. 잘 됐으면 좋겠다. 모든 게.
저긴가 보다.
아유, 어서 들어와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이거 드시라고.
뭐 이렇게 가져왔어?
어, 진짜?
아, 안 가져와도 되는데.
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가 사줘야 될 판에.
아이고야.
그래.
어휴, 이거 뭐.
잘 먹을게.
어휴, 명가를 사왔네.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선물 안 사오셔도 됩니다.
그래, 그냥 편안하게 오세요.
저희. 자, 이름.
김은희요.
은희.
네.
김은희. 몇 살?
21살이요.
뭐해?
집에서 애기들 봐요.
주부?
네.
저는 21살 박형진입니다.
현진이가 아빠구나.
남편?
네.
넌 뭐하니?
지금은 가전제품 설치하고 있어요.
설치. 자, 애기가 몇 살이야?
3살, 27개월 하나, 지금 7개월 하나.
이거 잠깐만.
어?
몇 살에 애를 낳은 거니?
18살에 임신을 해서,
18살이에요.
고등학교 2학년 때?
네. 그리고 19살 때 첫째를 출산했어요.
18에 출산.
18.
그러면 학교는 어떻게 했어?
학교 중퇴했어요. 네.
중퇴했어, 고등학교 때. 니네 언제부터 만났는데?
중학교 3학년 때.
15살이요.
같은 학교 다녔어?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여중 남중이었는데 친구 때문에 알게 돼서.
소개팅.
원래 중학생 때 처음 만나서 연애하다가 결혼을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때는 결혼을 못 했을 거 아니야.
그때는 혼인신고만.
혼인신고만.
네.
네.
근데
그때는 혼인신고만.
그쵸.
혼인신고만.
네.
네.
근데 고등학생도 가능하니?
아, 고2 때 돼?
혼인신고? 혼인신고.
부모님 동의만
동의를
동의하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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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와, 법적 부부가 그때부터 되는 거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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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결혼식은 했어?
아니요, 아직 안 했어요.
못했지, 아직은.
결혼식 안 했고.
네.
그러고 고2 때 임신한 후에부터 같이 산 거야?
네.
근데 왜 이렇게 급했어?
그러니까 저희 둘은 서로 합의하에 그냥 애기 가질까 해서 애기를 네,
그 나이에?
고2에?
네,
와.
아니, 생각이 내가 지금 애를 갖고 이러면 학교도 못 다니고 그거랑 관계없이 나는 애를 갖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네.
왜?
그냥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았어.
겁나지 않았어? 그래도 이거를 부모님이랑 상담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때는 솔직히 무서울 게 없었어요.
와, 그때는
근데 막상 아기가 들어서고 산부인과 가서 심장 소리 듣고 이러고 하니까 네, 실감이 나더라고요.
그제야 이제 실감이 나더라고요.
부모님한테 언제 말씀드렸어요?
차라리 아기 못 지울 때, 6개월 때 말했어요.
아예 그냥?
네, 그냥 박아버려라.
와, 와, 연애 완전히 뭐 수액이네.
박아버려라.
야.
<laughs> 야, 그거는 뭐 그래, <laughs> 뭐.
그 얘기를 듣고 부모님은 어떤 반응이셨어?
시댁 쪽 부모님은 생명을 어떻게 지우냐 이런 식이셨고, 그래서 그냥 흔쾌히 하셨고, 저희 쪽은 제가 외동이거든요.
너 그렇지, 너.
외동인데 이제 아버지는 남편을 넌 찾아가서 네, 때려 죽인다 하셨고,
그치, 때려 죽인다 그랬을 거지, 그치.
그 뒤에는 어떻게 됐어?
결국에는 너네가 책임진다 했으면 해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고민이 뭐니 근데 오늘?
야,
고민이 <laughs> 이제 연애할 때는 괜찮았어요, 남편이. 근데 결혼을 하고 아기를 둘 낳고 나니까 이제 질투가 너무 심한 거예요.
누가?
남편이.
무슨 질투래?
와이프가 집에서 아기를 보고 남편이 일을 하면은 와이프가 남편을 질투할 수도 있잖아요. 의심 같은 걸.
어.
너 밖에서 여자 만나는 거 아니야?
아, 그치, 그치. 원래는 그렇지.
이런 식으로. 네, 대부분 그렇잖아요. 근데 반대예요, 저희가.
뭐야?
남편이 저한테 집에 와서 남자 있니?
미친놈 아니야? 미친놈 아니야? 야, 집에서.
어? 얘 어떻게 의심하니?
야, 어떻게 해니? 그러니까. 해봐봐. 좀 얘기 좀 해봐봐.
전화를 하잖아요?
응.
그러면 TV를 틀어놓고 만약 무보살을 보고 있다 하면은 서장훈님 목소리가 들리고 이수근님 목소리가 들리잖아요.
응. 응. 응.
그러면 남자 목소리일 거 아니에요.
응. 응.
누구야?
네, 누구야? 누구야? 남자 있어?
야, 이
이런 식으로 하든지 <laughs> 아니면 이제 저도 여자고 이제 21살이고 꾸미고 싶잖아요.
어.
살짝 뭐 마스카라를 바른다 뭐 이러고 있으면 딱 퇴근하고 오자마자 화장 왜 했어? 남자 만났어? 이런 식으로.
야, 나가기는 네가 나가놓고 얘는 집에 있는데 얘를 왜 의심을 해?
네가 나가놓고. 그래. 네가 그러는 거 아니야? 똥 싼 놈이 승질 낸다고.
아니, 근데 뭐 얘도 이유가 있겠지.
그치.
얘기를 해봐. 네 얘기도 들어줄게.
환경이 그러니까
이게 원래 연애할 때도 원래 와이프가 평소에 남자들한테 인기가 조금 있었어요.
어.
이제 남자인 친구들이 여자인 친구들보다 많아요.
남친이 많구나. 어. 어.
이제 그것 때문에도 불안하기도 하고, 이제 보통 아침에 7시 전에 나가서 집에 평균적으로 들어오면 8시, 9시에 들어와요.
어. 음.
그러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그게 불안한 거예요.
음. 아.
야, 아니 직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지. 그러면 뭐 하루 종일 같이 있어? 그러면 어떡해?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 집에만 있을 거 아니야.
응.
그쵸. 집에서 애기 열심히 잘 보고. 근데 제가 미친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아요.
너? 얘가 무슨 트라우마가 있나 본데? 그렇지 않고서는
사귈 때 그런 일이 있었니? 연애할 때.
아니요, 없었어요.
형진아.
한 번 있었어요.
<laughs> 있었대잖아.
한번 뭐
뭔데 얘기해봐봐.
이게 저한테 연락을 안 하고 잠깐 친구들을 만나러 갔던 거예요.
응.
근데 이제 친구들이 남사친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한 번 있긴 했었어요.
응. 에이, 그거는 그냥 뭐.
그게 뭐 너한테 연락이 안 된 상황에서 남사친 만나러 갔다.
예.
그게 다야?
예, 그게 다예요.
니네 총 얼마나 사귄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연수로 하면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5년 중 그 중간에 헤어진 적 있어?
네.
왜 헤어졌어 그때?
네.
서로 성격 차이.
서로.
성격 차이.
응.
성격 차이. 성격 차이는 <laughs> 어떻게 뭐가 그렇게 차이가 났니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어떤 성격을 보였길래. <laughs>
그때는 여자친구가 되게 억셌어요, 성격이.
아, 다 받아주는 스타일이었구나.
네.
그때 누구 다른 사람도 좀 만나고 그랬어?
이해돼.
네, 저는 중간중간 만나는데.
너는 근데 미안한데 저기 은희는 몇 살 때부터 연애를 했니?
인기가 있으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쭉 했니?
네.
꾸준히?
네.
하여튼 쉬지 않고 계속 연애는 했다는 거네?
그쵸? 네.
그게 형씨 너의 가장 큰 불안 요소인 거야?
네.
그건 너랑 헤어졌을 때니까 얘가 그리고 그 당시 뭐 중학생이고 그런데 뭐 중학생이 누굴 만나든가 그게 뭔 상관이야.
<laughs> 그러니까 중학생이 뭐 해봐야 경찰과 도둑했겠지 뭘 했겠니?
그거랑
어?
이게 얘네가 왜냐면 결혼식이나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부부가 된 게 아니라 고등학교 다니다가 엉겹결에 부부가 된 사이고 이랬기 때문에 아마 느낌은 아직도 아이는 있지만 그냥 여자친구고
맞아, 맞아. 연애하는 거야 계속.
이런 느낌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 네가 한 집의 가장이 돼서 지금이랑은 마음가짐 자체를 달리 가져야지. 네가 너 얘한테 미안함을 가져야 돼. 얘 지금 대학교 2학년 나이인데 한창 지금 놀러 다니고 친구들이랑 막 그렇게 멋부리고 그러고 있을 나이에 고등학교 중퇴하면서까지 너 애기를 갖고 싶다라고 그래서 너랑 결혼한 애인데 집에서 테레비 소리 남자 목소리 난다고 집에 누구 와 있는 거 아니? 그게 말이냐?
지금 육아가 얼마나 힘든데. 그렇잖아. 계속 어이구 어이구 어. 계속 어이구 어이구 어.
너 멀쩡하게 생긴 놈이 어?
그래. 완전 남자답게 해서 <laughs>
야, 어울리지도 않는 짓을 하고 있어. 아니 멀쩡히 있는데 왜 의심을 해?
남자인 친구들이 여자인 친구들보다 많아요.
남친이 막
남자들한테 인기가 조금 있었어요.
네, 저는 중간중간 만나는데.
너 봐봐, 네 마음의 불안은 이걸 거야. 지금 네 눈에는
네.
은희가 세상에 제일 이쁘지.
네.
내 눈에 내가 이렇게 이쁘니까 다른 애들도 틀림없이 은희를 좋아하고 은희한테 들이댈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꾸 불안한 거 아니야.
그렇죠. 너무 좋아서 그러는 것 같아요.
어.
은희야 미안한데 이건 문제를 해결하려고 내가 좋게, 이건 뭐 오해하지 마.
그렇게까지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딴 사람도 은희를 막 그렇게까지 뭐 얘가 어디 길거리 돌아다닌다고 좀 미안한데 번호 좀 주세요 그러지 않아.
네. <laughs>
어? 다른 사람들도 바빠. 그리고 얘가 애 엄마고 결혼까지 하고 그랬는데 아무나 미친놈도 아니고 다 무조건 얘한테 막 가서 들이대고 이러지 않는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그 걱정을 이게 내려놓으란 말이야.
그래.
어?
근데 형진이 너 애보다 아직 와이프가 더 좋지?
그렇죠.
그치? 맞아. 형도 그 아이보다 그런 거야. 지금은 너무나 그냥 매일 같이 있고 싶은데 어린 나이에 아빠가 되면서 나가서 오전부터 출근해가지고 아빠하고 또 가정 있다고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온통 생각이 글로 꽂힐 수도 있는데 너는 나가면 사람이라도 보잖아. 같이 일하면서. 야, 아내는 애 둘이랑 매일 씨름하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예를 들어 너한테 이럴 거면 차라리 헤어져. 이러면 네가 그럴 거 100%? 너 그럴 줄 알았어. 너 그럴 줄 알았어. 누가 있는 거지? 봐라, 봐봐. 누가 있는 거지? 봐라, 봐봐. 이렇게 되는 거 막 드라마 같은 얘기가 이제 써지는 거야.
자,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귀엽게 니네가 어리고 이러니까 귀엽게 듣고 넘어갈 수 있어요. 은희에 대한 마음이나 이런 게 서투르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줄게. 근데 오늘 이후로는 마음을 완전히 고쳐먹어야 돼.
네.
안 그러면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은희가 널 떠날 수 있어. 다른 걸 떠나서 그래도 우리 형진이 우리가 하도 뭐라고 그랬는데 요거 하나는 칭찬해줄게. 그래도 본인이 책임지는 마음을 갖고 또 취직해가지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칭찬해줄게.
너무 멋있어. 아빠야 그게. 진짜 멋있어.
어? 그거는 되게 진짜 남자로서 되게 멋있어.
집에서 그냥 놀고 집에 막 손 벌리는 것보다는 멋있어 진짜로.
그지? 그럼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의심만 안 하면 돼. 오케이?
그럼 행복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이제 네가 뽑아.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해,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남들의 두세 배 더 열심히 해서 더 행복하게 가려고 해야지. 더 행복하게 가려고 해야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 밥상 없는 나, 너 막.
너 이거 뭔지 알아?
너 이게 심해지면, 나 나왔지?
이게 은희야. 이게 은희.
아, 이게 은희야?
어? 너 얘가 참다 참다 열받으면 너 이거 다 그냥 다.
밥상 없는 거야. 탁 나오잖아.
정확해.
정확하대잖아.
자, 앞으로 서로 손잡아 양쪽으로. 어떻게 하겠다라고 네 각오를 얘기해.
<laughs> 앞으로 의심 안 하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줄게.
고마워.
<laughs> 귀엽다.
야,
우리 3개월 동안 꾸준히 너희를 관리하거든. 아내를 통해서. 근황 뉴스가 있으니까 뉴스에서 좋은 얘기만 듣고 남편이 좀 변했다. 알지? 그치? 오케이, 들어가.
가.
감사합니다.
들어가. 아유, 참.
수고했습니다.
예, 선배님. 녹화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유, 아유, 형님 안녕하세요. 이야, 정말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니, 한번 너무 바쁘셔가지고 낚시 가시고 또 프로그램 많이 하시던데. 예. 조만간에 아니, 보살 나오신다.
보살 나오신다 그랬어요. 나오신다.
아, 진짜로?
뭐야?
예.
무당들하고 같이 한번
무당이 아니라 보살.
보살이요, 보살.
<laughs>
한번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선배님 오시면 그래도 한 4시간 정도 빼주셔야 돼요. 4시간 정도 빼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데 12시부터인데.
4시, 5시 알았죠? 예, 선배님.
<laughs> 무슨 4시간이야.
알겠습니다, 선배님.